유리함수식이 주어져 있고 지금 현재 그래프까지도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일단 유리함수의 핵심 점근선이니까 점근선 확인해 보자. 어, x는 b와 y는 c 이렇게 돼 있네. 그래프에서 점근선을 확인해 보면 요게 x는 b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b인 거야. 따라서 b는 음수라는 걸 알게 된 거고, 자, y는 c, 요게 c인 거죠. 그러니까 c는 양수라는 걸 알게 된 거야. 자, 이 두 가지 이제 알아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y절편, 여기 y절편 보이죠? 어, y절편이 어때? 영보다 큽니다. 자, x에다 영을 넣었더니 어떻게 돼? 마이너스 b분의 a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자, 여기서 구해놓은 거 바로 쓸게요. b는 음수였고 c는 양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뭘 할 수 있어? 어, 그래프가 지금 이, 사, 사분면 방향이 그려져 있잖아. 그러니까 a는 음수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요 개념을 가지고 적용해 보면 기역 보자. A 플러스 B. A 음수, B 음수. 좀 더하면 양수니까 어, 틀렸고요. 음수가 돼야지. 자, 에이비. 지금 현재 에이비는 어때? 부호가 같죠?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고 C도 플러스니까 이건 영보다 커야 되겠죠. 자, 디귿을 봅시다. 자, 디귿 보면 통분하면 어떻게 돼? 에이비분의 B제곱 빼기 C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그 전에 에이비가 부호가 같아. 어, 그러면 플러스 값 비씨는 음, 얘는 굳이 이렇게 갈 필요가 없겠네요. 아, 에이비가 지금 A와 B는 어떻죠? 부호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A분의 B는 부호가 같으니까 영보다 클 거고, 자, B분의 C는, 자, 비씨는 부호 어때? 다르죠? 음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를 곱한 마이너스 B분의 C는 영보다 크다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디귿을 잘 보면 여기가 지금 빼기지만 사실은 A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B분의 C라고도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예, A분의 B 플러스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분의 C도 플러스로 했습니다. 따라서 얘는 양수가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